행님 예.
무슨 일입니까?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응?
파뿌리 만화책 좀 제발 출시해주세요.
만화책을 출시해달라는 요청을 한다고?
많이 있나요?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또 그래. 뿌독이의 부탁인데 한번 만들어볼까?
만들어 봅시다.
만들까? 만들자!
오케이.
가자!
갑시다. 가자, 파뿌리. 너무 귀여워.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파뿌리의 첫 만화책 가자! 파뿌리입니다! 야! 당연히 눈치를 채셨겠지만 저희가 직접 만든 책은 아닙니다.
<laughs> 저희는 뭐 그림도 못 그립니다.
어, 무슨 내용인지 우리 노랭이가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아, 엉뚱 유쾌한 새 친구 파뿌리의 기상천외한 모험을 담고 있는
여기 뒤에 있는 거 말고
<laughs> 뒤에 이거 보고 읽어. 보고 읽어.
본인이 알고 있는 대로 얘기해주세요.
아, 파뿌리가 모종의 사건을 계기로 과거로 시간여행을 갑니다. 과연 시간여행에서 무엇을 할지 만화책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야,
와, 저 살짝 보고 있는데, 야, 그림자 너무 귀엽습니다.
야, 이거 봐.
아, 야,
야, 이거 강호이랑 진열이 노랭이가 그냥 와, 실물이랑은 좀 다르네.
아, 캐릭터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러면 또 스포되니까 저희 진짜 참겠습니다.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대형 온라인 서점에서 예약 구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예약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파뿌리의 특별 굿즈가 나간다는 사실.
자, 이 굿즈들인데 정말 깜찍해요. 파뿌리 배지.
아, 핀버튼이 또 이렇게 너무 귀엽다.
아, 핀버튼 이렇게 따가지고, 어우, 요런 거. 그리고 우리 파뿌리의 일원이 됐다는 파뿌리증, 뿌독이증.
아, 당신을 진정한 뿌독이로.
예. 오, 야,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야, 귀엽다.
와.
이 각자의 그런 유행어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강호이 파뿌리 이십사, 또 진열이의 렛츠 뿌리 이거랑 노랭이는 탱글탱글이라고.
이십사. 아.
<laughs> 탱글탱글.
<laughs> 이게 당신 거 아니에요?
또 각자의 사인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어, 수첩과 스티커까지.
수첩 들고 일하면은 바로 그냥 큐티한 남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쓰기 아깝다. 다 쓰면 막 버려야 되잖아요. 아, 이 노랭이 뿌독이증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진정한 뿌독이로 임명합니다.
아,
네, 요런 다양한 굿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약 판매를 놓쳤어도 팔월 삼십일일부터는 전국에 있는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전 그때 사러 가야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자 파뿌리 출시 기념 오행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오행시?
오행시.
오행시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고정 댓글 이벤트 링크에다가 여러분들의 가자 파뿌리 오행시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파뿌리 굿즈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훌륭한 오행시는 우리가 직접 선별해서 굿즈를 뿌릴 겁니다.
아, 그렇죠. 저희도 오행시는 좀 힘들거든.
진짜 좋은 오행시가 뭐냐, 예시를 진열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자, 가,
<laughs> 아, 가자 파뿌리가 출시된 기념으로 자,
자, 파,
파뿌리가 엄선한 뿌독이들을 위한 아주 제대로 된 굿즈들을
뿌, 리.
이렇게 하면은 이제 탈락입니다. 이건 못 쓸게요.